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unboxing 영상이고요. 바로 랜덤 부스터 볼륨 18 8종 complete 세트를 준비했어요. 나온 지는 꽤 됐었는데 왜 이제 샀냐면은 솔직히 한국 정식 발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뭐 여러분이 아시는 전 세계적인 이슈에 지금 유튜버는 말하면 안 되는 단어의 전염병 때문에 영실업이 시기를 놓쳐서 정식 발매가 무산돼 버렸어요. 지금은 일본 쪽에도 재고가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뭐 좀 어차피 패러독스 디스크를 얻기 위해서 사긴 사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자, 첫 번째는 뭐가 나올까? 이레이즈 바하무트네요. 이레이즈 베이스의 쌍 웨이트고요. 바하무트 칩. 이거 빨간색 바하무트도 나쁘지 않네요. 디자인 쏘쏘하네. 디스크는 시대착오적인 <laughs> 원대시고, 좀 왜 이런 걸 쓰는지. 프레임은 스타. 드라이버는 검은색 제타 대시예요. 제타 대시 여태까지 나온 버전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 어우, 생각한 것보다 lock이 너무, 와, 왜 이렇게 뻑뻑하냐. Lock이 굉장히 뻑뻑한데? 대시 드라이버 탓도 있겠지만 바하무트 칩 lock이 좋은 건가? 굉장히 부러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lock이 튼튼하네요. 자, 다음 거를 unboxing 해봐야죠.
네이키드 롱기누스네요. 네이키드 베이스. 뭔가 이 정면에서 보면 중국풍, 이 중국풍의 옛날 강씨들 쓰는 모자 같은 느낌? <laughs> 붉은색 롱기누스 칩은 이쁘네요, 이거는. 디스크는 제로 디스크를 쓰고 있고, 드라이버는 라이즈를 채용했네요. 프레임은 쓸데없는 턴. 근데 이거 색깔은 이쁘다. <laughs> 정면으로 봤을 때 모습은 나름 이쁜 편인데 옆으로 뉘었을 때는 이게 무슨 디자인인가 싶기도 하고 진짜 무슨 강시 모자 같아. <laughs> 자, 다음 언박싱 해봐야죠. 아, 드라군 빅토리네요. 원조 베이블레이드의 리메이크 버전이고요. 하얀색 에볼루션 드라이버를 쓰고 있는데 대시 버전이 아니네요. 하얀색 스팅을 쓰고 있는데 하얀색 스팅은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드라군 레이어, 드라군 빅토리의 레이어는 옛날 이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고전적인 디자인에 진검의 세련미를 약간 더한 듯한 느낌이에요. 아, 이것도 자회전이네요.
자, 다음 갑니다. 마찬가지로 베이블레이드 리메이크 드레셀 포트리스네요. 짙은 블루 컬러의 드레셀 포트리스 리메이크고요. 디스크는 더블오의 월프레임의 블루 컬러를 채용했고요. 드라이버로는 차지의 블루 컬러. 뭔가 색감이 일체감 있게 고풍스럽다. <laughs> 자, 다음 언박싱 해봐야죠. 이거 스티커가 왜 없지? 안에 들어있나? 스티커가 왜 없어? 불량인가? 아, 원래 스티커가 없는 제품이구나.
하얀색 clear parts 버전의 볼카닉 대시, 요거는 조금 이쁘네요. 근데 드라이버 스티커가 없어서 <laughs> 좀 밋밋한 느낌. 자, 다음 거 헤븐 조커고요. 오렌지색 clear 베이스가 이거는 좀 많이 이쁘네요. 원래 헤븐 베이스도 민트색의 clear 버전이 이제 이쁘긴 했었는데 이거는 더 이쁜 것 같아요. 디스크는 또 어이없이 그라비티 같은 걸 갖다 썼네. 드라이버는 더 어이없는 오퍼레이트. <laughs> 디자인을 위해서 성능을 포기한 구성이군요. 디자인만 보면은 지금 여기 들어있는 구성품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 굳이 써먹을 만한 걸 예로 들면은 갱웨이트 정도? 드레드 파브닐이고요. 지금 이 랜덤 부스터 볼륨 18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parts 중에 하나인 패러독스 디스크. 이제 슈퍼킹베이가 공개되기 전에 슈퍼킹베이의 주축인 샤시의 프로토타입으로 개발됐었던 디스크 같아요. 뒤집어 가면서 이제 모드 change를 할 수 있는 디스크고요. 제가 봤을 때 슈퍼킹베이를 기획하면서 정말 많은 실험을 이 패러독스 디스크를 만들면서 거쳐갔을 것 같아요.
거의 더블 샤시의 기원이라고 할 수 있는 gimmick을 가졌고요. 중심이 아래로 뻗어 있는 형태는 스태미너 모드. 잠시 후에 이제 뽑을 네이키드 스프리건에서 나머지 gimmick에 대해서 좀 더 보도록 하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네이키드 스프리건. 자, 푸른색 네이키드 베이스에 1000 weight와 스프리건 칩이 합쳐지니까 역시 정면 모습은 이뻐요. 민트 clear 컬러의 패러독스 디스크입니다. 드라이버는 푸른색의 오르빗 메탈, 스태미너 모드의 패러독스.
디펜스 모드의 패러독스 디스크고, 이렇게 하면 이제 레이어 전체를 감싸서 방어력을 좀 높여주는 형태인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